대낙 한 번 받으면 공짜로 한 번 더 받을 수 있는 데가 있다고? 추가 요금 없습니다. 할인 쿠폰 시 칠백 원. 구글의 짱 대낙입니다. 피씨방 버니 이벤트까지 가능한 짱대낙. 추천 경로 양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돌아온 탑삼 컨텐츠. 오늘은 오십에서 칠십오 조까지 선택지를 넓혀보고요. 뭐 오십 조에서 육십 조, 육십 조에서 칠십 조 왜 안 했냐면 표본수를 보면 이제 슬슬 뭐 십 조대로 나누기 애매하잖아. 뭐 일 조에서 십 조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포진해 있겠지만, 그래서 표본을 모으기가 좀 빡센 감도 있고, 그런 이유에서 이제 이십오 조씩 단위를 넓혀보려고 합니다. 다음은 그러면 칠십오 조에서 백 조가 되겠죠. 오늘도 표본을 뽑았는데 레알은 일단 역시나 오십 조 이상에서는 앞으로도 일 위를 계속 유지를 할 것 같고요. 바르샤도 이변은 없었습니다. 등을 보시면 잉글이 팔 등에서 삼 등까지 오게 됩니다. 이 말인즉슨 잉글의 자랑은 또 뭘까? 다양한 윙들과 모먼트들이겠죠. 제라드, 램파드, 리네커, 라이트까지 모먼트를 쓸 수 있다라는 장점에서 앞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고자본의 상징 밀란 역시나 너무나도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뮌헨을 넣을까 하다가 네덜란드가 십팔 등인데 십일 등까지 올라왔어. 이게 너무 압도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잉글, 밀란, 네덜란드 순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삼 네덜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는 칠십 조 살짝 넘는 네덜란드인데 원톱에 이제 클라이베르트. 사실 클라이가 악명이 정말 높긴 하잖아. 근데도 모먼트 써본 사람들은 뭐 나쁘지 않다라는 평이 많더라고. 실제로 뭐 스탯적인 것도 좋고 타겟터로서 적극성이 낮은 건 조금 아쉽다만 그래도 헤드 찬스 이런 것도 괜찮고 속도도 뭐 무난하고 그냥 무난한 수준이, 하지만 뭐 중거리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원톱으로 좀 보이는 것 같고, 공미 굴리트는 뭐 당연하고요. 각포 아니면 뭐 말런, 그리고 크루이프. 네덜이 윙이 조금은 아쉽긴 하니까 크루이프를 윙으로 돌리는 모습에 토니 빌레나. 와, 십카까지 오니까 스탯 예술이긴 하네요. 이런 거 볼란치에 두아르테 요것도 많이 썼지. 옛날에는 금카만 많이 썼는데 가격 많이 내려오면서 이제는 국카까지. 급성비가 되게 좋죠. 급여 이십일에 왼쪽 블린트, 둠프리스, 반다이크, 테제. 여기는 어느 정도 정형화된 라인에 데사르까지. 네덜란드도 뭐 각포의 스피드라든지 크루이프도 그렇고 양발들도 조금 안정적인 자원이 많고 짝발도 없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 분도 보면 클라이가 또 있죠. 모먼트냐 아니면 이제 뭐 발롱금카냐 요 정도인데, 금카 스쿼드에서는 발롱금카로 가는 사람도 있고, 굴리트에 크루이프, 아까 말했던 말런, 이번에는 이, 삼 챔스 국카까지. 다음에 빌레나, 어, 정말 많이 보이죠. 다음에 레이카르트, 레카도 빠지면 섭섭하고, 데이크스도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이게 홀더백이긴 한데 피지컬이 백구십사야. <laughs> 그러니까 둠프리스랑 비슷한 결이죠. 둠프리스 아니면 뭐 데이크스, 블린트, 반다이크, 테제, 뭐 실러선 아니면 반데사르까지 어느 정도 정형화돼 있는 라인. 네덜란드도 요 자본 때 오면 상대방 진짜 빡세게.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는 와, 낭만 끝판왕 반페르시. 페르시의 발리슛은 그 누구도 막지 못한다. 근데 좋은 체감은 아니에요, 솔직하게. 난이도가 정말 있는 체감이야. 잘 쓰는 사람은 하지만 너무나도 파괴력이 있다. 그리고 고미 굴리트의 뭐 크루이프, 베르바인도 있겠죠. 베르바인이 짝발이 삼이라는 건 아쉽지만 스탯으로 어, 속도로 그냥 끝내주니까. 그 다음에 쿠만과 레카 조합이네요. 쿠만 레카 조합. 쿠만도 하위 시즌들도 그렇고 바르샤에서도 되게 많이 쓰고, 짝발은 삼이다만 뭐 패싱적인 수치라든지 중거리 슛 이런데 너무 큰 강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비가 끝내주기 때문에 요새 기용이 좀 많이 보이고요. 반다이크는 고정이고 반더벤 어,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합니다. 뭐 둠프리스라든지 좋은 픽 많지만 반더벤이 피지컬도 그렇고 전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왼쪽엔 뭐 싱크흐라번 급여도 조금 있고 하니까 가지고, 오른쪽에도 테테 급여 이십삼 풀백 듀오 박아주면서 커는 바조트, 여기는 그냥 뭐 땜빵인 것 같죠? 이런 것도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여기서 핵심 픽들은 일단 굴리트, 크루이프, 반다이크, 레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이 네 명, 여기 뭐 반데사르까지 거의 다섯 명은 고정pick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나머지는 본인의 기호에 맞게. 네덜란드도 어, 성능 좋습니다. 다음은 에이씨 밀란. 근데 밀란이 어떻게 보면 굴리트의 이제 레카, 반바스텐도 있겠죠? 네덜이랑 거의 유사하긴 해. 밀란도 보자면 아, 크레스포도 있지. 크레스포가 저는 조금 무색무취의 스트라이커라 생각을 하긴 하는데, 브루 크레스포 이거 금카 저는 인테르 상대로 만났었는데 매섭긴 하더라. 라우타로, 크레스포 둘 다 그리고 금카였던 것 같아. 달려왔는데 아 무섭더라고. 그리고 굴리트의 여기는 바조의 풀리식으로 갔네요. 풀리식 이번에 신상이 나오긴 했는데 코치도 예전부터 정말 많이 쓰던 거고, 베이조가 또 빠질 수 없겠죠. 바조도 뭐 체감이면 체감, 개인적으로는 되게 맛있었던 그런 선수입니다. 크로스가 조금 낮다 하더라도 윙으로 되게 좋은 작용을 했던 것 같고, 밀란의 찰신이 또 빠지면 섭섭하지. 인테르에선 이제 고정pick인데 밀란에서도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고, 토민 유카가 이게 삼조가 안 하거든? 양발인데 되게 좋다 생각하고, 잠브로타 모먼트 은카라든지 시즌 금카 또 뭐 중거리도 괜찮고 패싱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나오고 수비하고 말할 것도 없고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특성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 금카로 하나 달아주고, 다음에 테오 풀더백의 네스타, 말디니가 없긴 하네요. 왼쪽은 케케, 왼쪽은 에메슨 로얄. 로얄은 거의 안 쓰긴 하는데 칼라브리아라든지, 저였다면 칼라브리아를 받고 여기를 뭐 돈나신이라든지 좀 더 올렸지 않을까. 근데 뭐 이 정도도 되게 괜찮은 픽 같아요. 다음도 육십삼 조 셰우의 굴리트, 구간이 명간이 이런 듀오랑, 저는 발롱 푸트리까지 써봤는데 푸트리가 체감 일 티어야. 진짜 말이 안 돼. 거의 지울리급. 진짜 재밌어요. 재밌는 카드. 다음에 챔스 풀리시 어, 육 화 정도로 가볍게 가지고 볼 양발 레카 제외하고 여기 다 양발 라인이죠. 파라놀로는 거의 고정이 됐고 리턴 레카 요 정도만 해도 되게 괜찮지. 레카야 뭐. 다음에 테오, 말디, 네스타, 카프, 철벽 라인, 근본 라인이죠 세 명은. 다음에 돈나신까지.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정형화된 에이씨 밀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투톱이 되게 빡세긴 한데 오버롤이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냐? 그런 질문이 있었어. 굴리트는 오버롤 낮아. 하지만 그 another가 있어. 굴리트라는 거, 굴리트 온라인 이게 있는데 셰우는 솔직히 이제 잘 모르겠긴 하거든. 셰우만의 그 특별함이 있나? 엘엔 금카로는 이제 부족하지 않냐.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합니다. 다음은 한층 업그레이드된 씨씨 셰우와 리턴 굴리트. 아, 이 둘도 빡빡하다. 그리고 첼시의 리턴 레이카르트, 풀리식 토트리, 케케, 말디니, 네스타, 카포, 돈나룸마. 거의 뭐 컨트롤 씨브이죠. 진짜 정형화된 라인. 어 근데 아까랑 솔직히 별반 다를 건 없는데 이 팀도 되게 빡세 보이네. 제가 짜도 근데 이런 식으로 갈 것 같긴 해요. 아니면 톱에 살짝 나만의 킥을 준다라든, 내가 크레스포가 잘 맞다 그러면 크레스포, 아니면 반바를 꼰다라. 김정민 선수는 셰우보다 반바 모먼트를 훨씬 고평가를 하더라고. 그런 식으로 가주면 밀란도 어, 맛있을 것 같습니다. top 원인 벙글벙글 뻥글랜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의 투톱은 이렇게야. 모먼트 라이트 리네커. 와, 개인적으로도 제가 정말 맛있게 썼던 선수들이고, 잉글은 또 윙이 정말 다양하지. 뭐 솔리마치 이것도 짝발 삼이지만 자체는 엄청나고, 디씨 다니엘에서 많이 쓰는 일 조도 안 하는 올브라이터, 이제 좀 약해 보이긴 하지만 크로스라든지 이런 거 아직 살아있고, 주드 벨링엄의 워드 프라우스. 벨링엄 볼란치도 뭐 발론까지 오면 나쁘지 않죠. 양발은 아니다만. 그리고 워프야 뭐 짝발 삼 아쉽지만 제가 봤을 때 이런 거 같아요. 볼란치가 쭉쭉 찢어주고 크로스 쭉쭉, 짝발 삼 이런 거 상관없이 이 둘이서 먹게 하는 이런 느낌인 것 같고, 킹의 포티나인 센백 정형화돼 있고, 애슐리 콜, 와 유티까지 쓸 수가 있어? 모먼트 두 개를 박았는데 모먼트들이 그리고 급성비가 좋아. 그런 것도 있지. 그리고 루이스의 급여가 십오야. 딘 핸더슨까지. 요런 게 잉글이 이제 가능하다. 모먼트가 있지만 금카를 가면 꿀리지 않는 벌을 박을 수 있다라는 거. 이분도 보면 원톱에 모먼트 이언 라이트 은카에 공미 램파드. 와, 빡빡한데. 램파드도 뭐 볼란테 어디 더든 좋은 선수라서 솔직히 말하면 가격 방어의 측면에서 이 둘은 계속 우상향이야. 진짜 안 떨어지거든. 근 이 년을 놓고 봐도 시세 신경 좀 쓰는 사람이라면 모먼트가 많은 팀으로 가야 돼. 잉글은 또 뭐 있어? 제라드까지 있잖아. 리네커도 있고 사 모먼트에도 얘네들은 된다니까? 뭐 리제도 있고 크레스웰, 맥노게 이런 것도 스탯 되게 괜찮거든? 그리고 부카요 사카 이게 사천억밖에 안 해. 이런 거에 신상 아놀드 칠카 볼란치에 딱 박아주면서 게랄에 박정무어 그것도 짝발도 사고 패스가 일단 되게 좋아요. 짤패 시야가 말 안 돼. 긴 패스도 그렇고 그리고 중거리도 된다? 난 박정무어 이거 개추. 볼란치에 수비가 그냥 찢어줘. 아놀드가 좀 공격적이잖아? 그럼 수비는 여기서 해. 이게 말 안 되거든. 그리고 킹의 나이트 샌백도 상대방한테 빡세더라고. 속도면 속도, 공중볼도 잘 따던데? 점프가 백사십 가까이 나오지. 키퍼가 근데 고급여 램즈델까지 간다니까? 이렇게 되는 게 이제 뻥글랜드다. 이분도 보면 케인은 지금 리빌딩 중이신 것 같은데 뭐 리네커의 라이트를 박던지 제라드 램파드 라인 둘도 모먼트가 가능하고 선수들은 뭐 그대로 보시면 돼요. 콜도 뭐 금카 워커라는 좋은 픽도 있고 존 반스도 좋고 에제는 은카는 안되겠지만 은카 단위로도 좋고 이렇게 해도 픽포드, 닉포프 이런 게 있으니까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잉글랜드도 왜 많이 하는지 사람들이 많이 한다는 이유가 있어. 그리고 성능 좋은 비주류라는 말은 전 개인적으로 역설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주류가 그렇게 성능이 좋았으면 사람들이 많이 했을 거고 주류가 됐을 거야. 예전에 보던 스페인 같은 거. 스페인도 비주류였지만 이제는 비주류는 아니라고 생각해. top 이십까지 있으면 나는 주류라고 보거든. 그래서 주류보다 성능이 좋은 비주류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한 달 안에는 무조건 세상에 알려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정도 픽들, 이 금액대에서는 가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가 부캐를 짠다고 해도 이 금액 때문에 요거 갈 것 같아요. 셋 중에서 난 잉글. 왜냐면 저는 또 구단 가치도 살짝 신경을 쓰기 때문에 모먼트가 곁들여져 있는 잉글랜드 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칠십오 조에서 백 조로 올 테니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